다고.
또?
응.
안 떠? 그러면 또 타워 할 거야?
응, 나 잼못타 30초 지나면 위치 바뀌는 잼못타 들어갔어.
어. 그래, 좋아.
그래, 나 연핑이야. 기다릴게. 아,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아. 미안해.
너 어딨니? 나 이제 곧 바뀌어.
아, 안 돼, 안 돼, 대초, 대초, 대초. 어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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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대박, 대박, 대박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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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나 연핑에서 검정으로 갔어.
좋겠다. 나 너랑 같이 가고 싶단 말이야.
아, 안 돼! 태초 왔,
너 왜 계속 안 바뀌어?
태초 왔어. 태초 왔어.
너 왜 안 바뀌냐고.
태초 왔어. <laughs>
어,
어, 너구나.
아니, 나, 그, 연핑에 있었는데, 위치 바뀌면서 태초로 왔어.
<laughs> 나는 검정으로 위치 바뀌어가지고.
아,
나 잼, 나 잼타.
나 이제 알았어. 나 이렇게 하고, 2초 남았을 때, 움직이면 안 돼.
응. 왜?
이렇게 하니까 되던데.
그래?
됐다! 2초. 플레이어 위치가 바뀌고 있어. 아, 안 바뀌었다.
나도 안 바뀌었지롱.
왜? 좋아?
응. 너다.
네, 가만히.
피가, 피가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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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왜?
피 조심.
너 어디서, 됐어?
19, 8, 7, 6, 5, 4, 3, 2. 움직이지 마. 됐다.
너 바뀌었어?
아니?
너 말이 맞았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2초 남았을 때 계속, 계속 움직였었는데, 그때 검정으로 자리가 바뀌었더라고. 아,
나 안 바뀌었어.
이야. 2초! 2초! 됐다.
나 안 바뀌었지?
나도 안 바뀌었다.
알아. 너 근데 영상 찍는다며.
응. 어?
영상 찍는다며.
어, 그래.
나 못 가.
나 지금 영상 2개 업로드해야 돼.
어.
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너무 흥분해요.
여기 가만히 있을 거야.
그래.
나 왜 계속 안 바뀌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근데 태초로 바뀌었잖아.
나?
응. 당용랑. 다이어라, 다이어라.
왜?
나 딴 거 할게요.
뭐라고?
여러분. 네, 들어왔어요. 여기서 게임 둥글게 둥글게 하자.
그, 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. 내 집으로 와.
어디?
응.
이, 네.
둥글게 둥글게 야!
기다려.
둥글게 둥글게 야!
언니들이 아니야.
응. 야.
뭐야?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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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. <laughs> 뭐야? 빙글빙글. <laughs> 돌아가 너무 웃기다. 너무 느끼면서 자, 고기를.
어.
응. 응.